안녕하세요 여러분. 몇 주 전에 길림대학교를 소개하는 영상의 마지막 끝을 이 문화광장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여기 문화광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남쪽으로 뻗어있는 신민대가를 한번 걸어보면서 이 과거에 이 만주국 천구백삼십 년도에 만주국의 이 정치 뭐 일번가라고 할 수 있는 이 신민대가에 어떠한 건물들이 있는지 그 과거의 역사의 어떤 자취를 한번 좀 따라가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나와봤습니다. 저와 함께 하시죠. 여기 문화광장은 그 장춘시 정중앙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인민대가 그리고 인민광장의 조금 서쪽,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서울시로 따지자면 경복궁 그리고 세종로가 이 장춘시의 인민대가 인민광장이라고 한다면 한 신촌 그 정도의 느낌으로 위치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난번에 위만주국, 저 일본이 만주사변 이후에 여기 중국 동북지역에 세웠던 그 만주국의 황제였던 부의, 부의가 살았던 위만 황궁을 한번 같이 가봤었는데요. 거기는 이제 그 황제가 살았던 곳이고, 실제로 이제 만주국이 통치되고 운영되었던 여러 가지 관청들은 여기 문화광장을 중심으로 해서 그 신민대가에 쭉 이어지는 이 길에 대부분 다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시절의 느낌을 가장 잘 느껴볼 수 있는 거리가 바로 이 문화광장에서 남쪽으로 이어지는 이 신민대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가볼까 합니다. 예전에는 이 문화광장에서 꽤 연들을 많이 날렸는데, 어, 지난번에 영상을 찍을 때도 그랬고 오늘도 와보니 예전처럼 그렇게 연을 많이 날리진 않습니다. 근데 지금 앞에 그 분도 계시지만 이렇게 여기 큰 광장에 나와서 저렇게 큰 연을 이제 띄우는 사람들이 그래도 뭐 오늘도 몇 분 계시네요. 그 제 친구 중에 역사 연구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에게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그 일제가 그 우리 한반도를 이제 삼십육 년간 식민 지배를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에 전쟁에서 패망하고 난 다음에 무조건 항복을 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데, 여기 한반도에 이제 그래서 갑자기 놓고 간 여러 가지 재산들, 그 목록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하고, 그리고 또한 사실상 이제 지배를 했다라고 할 수 있는 이 중국의 만주 지역과 그 다음에 뭐 이 중국 지역에 여러 가지 놓고 왔던 이제 이런 재산들을 계산을 해보는데, 그 삼십육 년간 지배했던 한반도보다 여기 만주 지역에 놓고 갔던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이라든지 그 재산의 가치가 뭐 훨씬 더 그 능가한다 라는 그런 이제 수치 통계 자료가 있다라고 합니다. 그만큼 여기 이제 장춘에서 지내다 보면 이 장춘을, 그러니까 여기 만주국을 좀 때깔이 나게 좀 그럴싸한 나라의 모양을 만들려고 꽤 신경 썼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 문화광장 북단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이 건물은 현재 이제 길림대학교, 길림대학교에 소속되어 있는 지질궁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길림대학교 소속인데요. 이 건물은 그 일제 당시에 이 만주국의 그러니까 황궁으로 그 계획되어서 지었던, 지었던 이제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규모도 크고, 그 전에 위만왕궁 어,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은 그것보다 훨씬 더 이제 웅장해 보입니다. 어, 이 지금 전면부뿐만 아니라 저 뒤쪽으로도 이제 건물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게 이제 일제가 원래 계획했던 황궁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저 만주국 당시에는 이거를 설계를 해가지고 건축을 하는데, 일제가 패망할 때까지 이 지하실 부분만 이제 완성을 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 대전에서 이렇게 져버렸다라고 하죠. 그 뒤로 이제 뭐 해방이 되고 여기 뭐 신중국이 성립된 그 다음에 계속 이제 공사를 해가지고 이게 이제 그 현재는 그 길림대학교 그 지질궁으로 그 명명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건물 이게 좀 빨리 건설이 되었더라면 그 부의가 저기 위만왕궁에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와서 뭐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. 혹은 일설에 의하면 이 황궁은 부의를 위해서 계획된 건물이 아니라 일본 천황이 그들이 계획했던 대로 일이 진행된다면 일본 천황이 와서 살려고 지은 건물이 아니겠느냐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. 지질궁 정면에서 이제 남쪽을 향해서 바라보고 있는 풍경입니다.
이쪽이 정남향인데요. 이쪽으로 쭉 내려가게 되면 저 신민대가, 신민대가가 펼쳐져 있습니다. 그 이렇듯 신민대가는 그 천구백삼십 년대부터의 중국 역사에 어떻게 보면 좀 치욕스러운 부분, 이런 역사를 그 담고 있지만 또 그래도 건축학적으로라든지 멋있는 그러한 외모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중국 역사의 중국 역사 문화 명가라고 또 불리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여기가 이제 남쪽으로 그 신민대가가 시작되는 곳입니다. 여기 보면 이제 중국 역사, 아, 중국 역사 문화 명가 장춘의 신민대가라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. 여기가 현재는 길림대학교 제일 병원이고요. 그 과거의 만주국 시대에 여기가 이제 그 만주국 국무원이 위치하던 그 건물이 바로 여기입니다. 그래서 저 지금 건물 양식은 과거 그때 지을 때 이 동북아시아에 일본의 국회의사당, 그리고 한국의 어디 한 군데가 지어졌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장춘에 이 건물이 지어졌는데, 일본의 국회의사당도 지금 현재 변했고 한국에 있는 건물도 철거되었다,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저게 지금 한국의 예전 그 중앙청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데 또 이런 식으로 지어진 건물이 있다는 건지 그건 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설명에 의하면 그때 당시에 지어졌던 이 세 군데의 건물 중에서 이 장춘만 유일하게 이 건물을 보존하고 있다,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저기가 길림대학교 그 바이초원 백군 제일 병원입니다. 위만주국 군사부 옛터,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 지금 이곳은 그 길림대학교 그 제일 병원, 제일 병원으로 현재 사용되고 있죠. 이 건물이 사람들을 고치는 인수를 행하는 건물로 사용되고 있지만, 그 시절에만 해도 여기가 바로 일본 군국주의 군사력의 그 모든 그 결정이 이루어지던 그 핵심적인 장소가 바로 이곳 만주국 군사부 건물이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. 어, 여기입니다. 과거 중국 역사에서 그 유명한 아마 명의들, 화타나 어, 이런 사람들의 동상 같아 보입니다.
여기 신민대가는 지금도 육 차선이니까 꽤 큰, 어, 도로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부터 이제 뭐 거의 구십 년 전, 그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그야말로 굉장히 큰 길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당시에 이 거리를 설계하던 사람들은 이 거리를 동방의 그 샹젤리제로 건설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다라고 합니다. 그 샹젤리제는 아시다시피 이제 그 파리에 있는 그 유명한 관광 명소 아닙니까? 그만큼 이 거리에 대해서 그 공을 많이 들여서 만든 거리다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당시에는 이 거리의 이름이 지금 그 우리나라 전라남도 순천에 있는 그 순천, 어, 그 순천대가라고 부르다가 그 일본이 패망하고 난 다음에는 여기를 그 민권대가라고 바꾸고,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구 년인가 예, 이제 이 이름을 그 신민대가, 신민대가로 이제 바꿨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신민대가를 쭉 내려가게 되면 그 전 영상에서 갔던 남호공원이 있는데, 그 만주국 시절에는 이제 황제를 상징하는 황룡공원이라고 불렀었다라고 합니다. 근데 그것도 역시나 그 일제 패망 이후에는 그 남호공원으로 그 이름을 바꿨었겠죠. 여기는 신민대가를 남쪽으로 내려가는 중에 있는 그 장춘 덕원, 장춘 더유엔이라고 하는 그 작은 공원입니다. 잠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겨울이라서 뭐 나무도 다 떨어지고 소박하게 보입니다. 중간중간에 정자가 있는데 약간씩 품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우리 한국에서 만드는 정자와는 느낌이 좀 다르죠. 덕원이라서 그런지 그 유교적인 뭐 그 지, 예, 뭐 이런 여러 가지 덕목들을 많이 적어놨습니다. 공원 옆에는 장춘 중태 해양 세계, 그 어린이 아마 놀이시설과 여러 가지 수족관 같은 게 있는, 어, 그런 또 그, 어, 장소가 있습니다. 여기가 만주국 경제부 옛터입니다. 그래서 뭐 이 저 만주국의 경제부로 쓰이던 이곳은 지금은 현재 길림대학교 제삼 병원, 그리고 이제 중국 일본 뭐 연합병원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 이 건물입니다. 여기가 어, 경제부 옛터 건물입니다.
여기는 지금은 길림대학교 임상의학원으로 쓰이고 있는데 과거 만주국에서 사법부 건물로 쓰이던 곳입니다. 저런 이제 기와 양식을 보면 그 일본의 뭐 오사카나 같은 데 가면 그 전통 그 일본식 성, 그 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. 이 중국 발음으로는 바이초원 헨리 노만 베툰 천팔백구십 년에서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계셨던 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장춘시에 이 그 닥터 노만 베순의 이름을 딴 병원이 쭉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지금, 어, 보셨을 겁니다. 그 만주국 사법부 건물 옛터라고 적혀져 있는 비가 있네요. 좀 안에까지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으면 더 좋겠는데, 어, 뭐 그렇게 안 되는 건물들이 많아서요. 이렇게 이제 외관만 보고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여기는 이 경내로 들어올 수 있어서 그나마 이렇게 한번 건물 주변을 그 둘러볼 수 있어서 <laughs> 다행입니다. 신민대가 거리에는 꼭 그 시절 건물들이 아니더라도 저렇게 그 마지막 지붕을 저 이렇게 네모진 꼭대기에 사각 지붕 형태로 지은 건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사법부 건물 뒤쪽에서 바라보는 건물 전경입니다. 오늘은 그 여기 장춘의 기온이 한 영하 지금 이, 삼 도 정도 돼서 그렇게까지는 춥지 않은 날이다 라고 생각하고 나왔는데, 그 며칠 전에 계속 뭐 영하 십몇 도까지 많이 내려가 있어서 그런지 땅이 이미 얼어 있고 공기도 식어 있어서 제 예상보다는 <laughs> 꽤 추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도 시렵고 얼굴도 지금 많이 아마 홍조가 띄어져 있는 상태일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이 신민다지의 신민대가를 쭉 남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이제 동서로 가로지는 그 길 이름들이 뭐 청화대학 할 때 청화로, 여기는 동광, 동광루, 그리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롱리루라고 하는 그 융리에로가 또 나올 겁니다. 여기는 길림성 도서관 옛터입니다. 지금은 길림성 문화여행청, 어, 여행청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물이네요. 들어갈 수 있나? 그리고 아마 이 건물은 교통부, 교통부 옛터일 거예요. 위 만주 그 교통부 옛터. 지금은 길림대학교 공공위생학원으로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. 대학교 공공위생학원이라고 적혀져 있고요. 아, 이렇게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.
저 건물은 여기 신민대가에 그 지어져 있는 꽤 큰 호텔인 장백산 호텔입니다. 최근에는 아마 지금 내부 수리 때문에 이렇게 지금 기계가 설치되어 있고 요즘에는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신민대가 남쪽 그 끝입니다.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장춘 신민대가 중국 역사 문화 명가라고 적혀져 있는 크나큰 표지석이 세워져 있네요. 신민대가는 여기까지 끝이고, 그리고 이제 이 정면에 보이는 이 둥근 원형 로타리가 신민광장, 신민광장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. 그 일본식 도시들은 항상 이렇게 이제 그 로타리식으로 중간중간에 여러 교통을 분산시키는 이 로타리가 설계되어 있는데, 여기 장춘시에도 보면 이런 로타리식으로 뭐 인민광장이네, 신민광장이네, 이런 이제 로타리식 광장들이 군데군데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넘어가 아까 말씀드린 그 장백산 호텔입니다. 지금은 관리를 안 해서 좀 엉성하긴 한데 뭐 벤치랑 여러 가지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네요. 광장 너머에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남호공원, 남호공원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는 현재 그 구육사 의원으로 사용되고 있는데, 이 건물은 그 만주국 시대의 종합법아문 그 옛터라고 현재 여기 그 소개되어 있습니다. 이 뭐 붉은 유리기와를 사용하고 있고, 어, 건축 양식이 조금 더 독특해서 설명을 들어보니까 그 이태, 그 이탈리아 건축학회에서 낭만주의풍의 그 우수한 건물로 뭐 선정이 되기도 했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 그러한 건물입니다. 보시죠. 건물도 웅장하고 또 여기 심어져 있는 나무들도 상당히 우람해서 그 건물들이 꽤 멋있다, 제법 운치가 있는 건물들이다 라는 생각을 절로 하게 만드는 그러한 건물들 같습니다.
저 지금 나무들 건너로 이제 남호 공원이 있습니다. 이제 신민대가 신민광장을 빠져나와서 지금 이제 제가 걷고 있는 여기는 그 자유대로, 쯔요따루라고 하는 곳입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뭐 그렇게 안 추울 줄 알고 나왔는데 그 한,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보니까 아, 추워, 추워요. 아, 빨리 이제 좀 카페 같은 데를 찾아 들어가서 몸을 좀 녹이고, 몸을 좀 녹이고, 그리고 이제 다시 다음 행선지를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시내에 나오면은 종종 종종 오는 카페에 와서 몸을 좀 녹이고 있습니다. 신민대가에 있는 그 과거 만주국의 관청 건물들을 좀 더 충실하게 소개했으면 하는 바람이었으나 오늘은 날씨도 춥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건물을 개방하지 않은 곳들이 많아서 그냥 주막한 성격으로 건물 외관과 그 다음에 과거에 무슨 건물이었는지 정도만 한 번씩 둘러보는 정도로 오늘 신민대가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